불과 십오 년 전만 해도 거의 대부분의 이어폰은 귓구멍에 걸치듯 착용하는 개방형 이어폰이었습니다. 이런 개방형 이어폰은 크기가 커서 귀가 작은 어린이나 일부 여성분들에게 잘 맞지 않았고 소리가 새어나가 주변에 민폐가 되기 일쑤였습니다. 어차피 소리가 새버리니 고음질을 추구하는 이어폰도 많지 않았고 내구성 또한 약해서 운이 나쁜 분들은 몇 개월도 채 못 가 이어폰이 고장나 버리곤 했습니다. 이어폰의 핵심 부품인 다이나믹 드라이버의 크기가 상당히 줄어들고 소형화가 가능한 새로운 드라이버인 balanced armature가 상용화됨에 따라 귓구멍에 걸치는 형태가 아닌 귓구멍 안쪽으로 쏙 집어넣게 만들어진 이어폰이 등장했습니다. 이런 이어폰을 커널형 또는 인이어 이어폰이라 부르며 이천이십 년인 지금은 이어폰이라고 하면 커널형 이어폰이 대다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커널형 이어폰은 차음성이 뛰어나 야외에서나 이동하는 중에도 고음질을 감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에 따라 고음질을 추구하는 이어폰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었고 귓속 피부에 직접 닿는 ear tip의 소재와 모양, 크기를 바꾸면서 나에게 맞는 소리를 찾을 수 있는 색다른 음악 감상의 장을 열었습니다. 사실 커널형 이어폰은 프로 뮤지션의 모니터링 도구로서 예전부터 존재해 왔습니다. 일반 소비자와 다르게 프로 뮤지션들은 이어폰을 끼고 격한 움직임을 보일 때가 있는데 그러다 이어폰이 귀에서 빠져버리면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어폰이 귀에서 분리되지 않도록 케이블을 귓바퀴 뒤로 넘겨 착용했었습니다. 이렇게 귓바퀴 뒤로 넘겨 착용하면 고정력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피부나 옷에 케이블이 닿아 생기는 터치 노이즈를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를 오버이어 착용법이라 부릅니다. 오버이어 착용법의 이어폰이 늘어감에 따라 귓구멍에 이어폰을 꽂고 케이블을 늘어뜨리는 기존의 이어폰 착용 방식을 언더이어라고 구분지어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프리미엄 이어폰 헤드폰 청음샵 셰에라자드에서 다양한 커널형 이어폰을 만나보고 오버이어 방식과 언더이어 방식으로 직접 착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셰에라자드와 함께하는 이어폰 헤드폰 오디오 용어 해설집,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